샤린협곡 가는데 이렇게 과일 가게가 있어서 한번 들렸는데, 과일이 우리나라 저 시장, 오일시장 같은 식으로 쭉 팔고 있어요. 그런데 여기 <laughs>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기를 구워서 파는데 우리가 그냥 지나갈 수 없어서 이렇게 하나 사 먹고 가려고 다 모였습니다. 이거 뭐라 그러지? 샤실리? 샤실리? 샤실리?
Шашлык.
샤실리? 아, 맞아. 샤실리. 이렇게 구워서 파는 거. 이거 뭐지? Lamb? Lamb? Lamb?
Баранина lamb.
Lamb인가?
Да.
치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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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말을 못 알아. 아, 여기는 카작의 국립공원의 하나인 샤린 국립공원인데, 미국의 뭐 그랜드 캐년을 닮았다고 해서 카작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얘기하는데, 뭐 그랜드는 아니고 그냥 캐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렇게 계곡이 밑으로 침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진 것 같습니다. 쭉 내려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위를 보니까 또 여러 모양의 이렇게 돌들이 뭐 조각같이 있습니다. 이렇게 내려가서 위에서 보는 거하고는 완전히 또 틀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바람도 별로 없고 이렇게 밑에서 보는 그런 모습. 생각보다 많이 아름답고 볼만한 게 많습니다.
거기 사람 모양이 더 있네.
어떤 게 사람 모양이야? 저 위에 거? 스핑크스 모양인데, 스핑크스? 저 위에 거?
아, 아까 서 있어봐. 이제 가봐. 아, 여기 찍으면 안 되는데 이쪽에 찍어. 봐.
사람 모양도 있고 저 스핑크스 모양도 있고 요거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웅장하고 볼만한 게 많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.
우리 사진작가가 또 여기서 얼마나 멋진 작품을 담아낼지 자못 기대가 됩니다. 저게 연인 같기도 하고, 무슨 모양 같기도 하고, 이렇게 밑에서 보니까 또 다른 모양을 하고 있네요. 한 곱이 이렇게 한 겹을 넘어오면 또 이렇게 새로운 모습이 쭉 나타납니다. 저기 뭘까? 새 익룡? 뭐 그런 것들. 저쪽에는 뭐 진짜로 산성 같은 그런 병풍 같은 바위들이 펼쳐져 있고, 여기는 수정 같고, 생각보다 기대보다 더한 풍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까작에 와서 제일로 저쪽에 보면 또 탱크 같기도 하고, 여러 가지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동양화. 정선이 그 제목이 뭐죠, 그거? 산수. 뭐 그거하고 똑같은 거의 비슷한 풍경을 하고 있어요. 동양화. 와, 이건 진짜 컴퓨터 그래픽이 아닌 진짜의 모습입니다. 여기는 엄청 물도 많이 흘러갑니다. 물도 엄청 많이 흘러갑니다. 올라가는 티켓도 <laughs> 샀습니다. 이 나라 돈으로 500, 우리나라 돈으로 1500. 올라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타임랩으로 촬영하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그러려고 여기 차를 거금 1,500원을 주고서 티켓을 한 장 끊었습니다.